네, 저는 이곳에 올 때 남 다른 같은 학년보다 한 살이 많기 때문에 혹시 적응을 못하진 않을까, 그리고 친구들이 불안, 불편할 수도 있을 텐데 이런 고민을 했어요. 근데 와보니까 친-, 나중에 나이가 많다는 것을 말했는데도 아, 그냥 너 나이 많았구나 하고 <laughs> 끝, 그렇게 끝이 나서 친구들과도 똑같이 잘 지내고 오히려 일 년 쉬-, 쉬고 와서 그 쉬었던 기간이 인생에서 굉장히 소중한 <laughs> 기억으로 남았고 음, 별로 불편한 것도 없이 잘 선택했다고 생각합니다. 부모님께서 추천해 주신 이유가 저희 어머니 친구분 딸이 대전여상에 재학 중이었습니다. 그래서 이 학교에 다녀보니까 굉장히 좋고 또 방과후나 그런 시스템이 잘 되어 있어서 모두를 잘 끌고 가준다. 그렇고 이 주변 특성화고 중에서 가장 취업률도 좋고 잘 되어 있는 곳이니까 괜찮을 거라는 추천을 받아서 입학하게 되었습니다. 네, 회계를 알면 돈의 흐름이나 흐름을 더 알 수 있고 또 기업을, 기업의 재무제표 같은 걸 읽을 수 있는데 살면서 회, 돈의 흐름도 알고 또 이곳의 회계뿐만이 아니라 금융과 경제도 모두 같이 배웁니다. 대전여상에 다녀서 이러한 과목들을 배운 것이 훨씬 인생에 도움이 된다고 생각합니다. 네, 대전여상은 먼저 방과후가 굉장히 잘 되어 있는데 그 다른 학교나 그런 곳에 비해서 소수의 학생을 끌고 가는 게 아니라 전교생을 끌고 간다는 점에서 굉장히 좋습니다. 방과후만 들어도 몇 자격증, 필수 자격증은 몇, 다 딸 수 있는 점이 굉장히 좋다고 생각합니다. 네, 대전여상은 저의 전환점입니다. 왜냐하면 저는 중학교 내내 그냥 친구들과 똑같이 학, 고등학교에 입학해서 대학에 가야만 한다 이런 고정관념에 있었는데 이곳에 왔더니 아니다. 취업을 해, 먼저 해서 사회 경험도 먼저 쌓고 또 대학도 무난하게 갈 수 있다. 이런 새로운 계기를 만들어준 전환점입니다.